위에. 야, 씨, 깜짝아. 어어어어. 아, 어, 이십 레벨.
그쪽은 그쪽 마음대로 하십시오.
어? 또 대만 친구 왔다. 접감이 나왔네, 이거. 참 미치겠네, 이거. 어떡하냐. 내가 접감 금지를 안 했는데, 이거. 인간들도 짜증나지? 좀 킬하고 싶은데, 막 좀비들이, 어? 어성, 어설프게 하니까. 내가 많이 잡아줄게. 오케이, 기다려봐. 아, 이 좀비들 이거 답답하네, 이거. 어휴, 접감! 접감, 접감! 저승아, 접감! 그렇지! <laughs> 아, 이거 좀 시원하게 하란 말이야. 아, 왜 이렇게 답답하게들 하세요. 아, 이것도 그냥 가서, 접감. <laughs> 이거 얼마나 쉬워, 이거. 아, 예, 간단하죠, 이거. 야, 접감 이카루스 가니. 접감의 이카가니 공포를 보여줄게. 너네 잘 걸렸어, 이거. 어, 어, 접감. 어떻게 접감 무서워. 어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어, 어, 어. 그럼 안 되지. 그냥 갈걸, 이거. 아이고. 강속이 돼야 되는구나. 아, 오케이. 여러분들, 이카가니한테는 이것도 안 통하죠? 통하나? <laughs> 신칼 통하나 보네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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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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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알아도 못 막아. <laughs> 알아도 못 막아. 어. 아, 너무 행복해. 그니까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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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아, 좀, 이거 영웅들 짜증나겠다. 아, 여기, 하, 오, 네, 수통쳐, 수통쳐. 빨리 수통쳐. 가자! 아! <laughs> 야, 이카의 더블 점프네. 아, 어떡하냐, 이거. 가니메 대 이카의 더블 점프입니다, 여러분들. 에? 보이시나, 이거, 이거? 이거 뽀뽀, 뽀뽀. 어? 자, 이번엔 공포의 은신소좀. 은신소좀의 적감. 한번 보여드리죠. 아, 이거 또, 또 장난이 아니거든, 이거. 아, 아, 어, 아이씨. 아, 이 진짜 방해래? 초록청폭을 엿다 쓰기엔 좀 아깝고.
아우, 연막탄 이거 내려가는 거 봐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그거 버려, 그거 버려. <laughs> 뭐야, 드드하네. 뭘 뭐야, 젓감이지. 일로와, 너도 젓감. 아, <laughs> 오케이. 제, 내가 삼십 레벨 지금 될 수 있나? 어휴, 젓감 방문이요. 어, 젓감, 젓감, 젓감. 그래, 젓감, 얘들아. 어, 뒤에 들어왔어. <laughs> 아주 정신을 못 차리네, 다들. 와. 아, 이게 너무 사기란 말이지. 그렇죠, 이거 너무 사기예요. 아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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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유, 시겁했겠다. 그죠? 살짝 시겁했을 것 같아. 오! 아, 이거 또 까보고 있네, 진짜. 일로와, 일로와. 적감은 이렇게, 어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날라가서 하란 말이야, 어? 영웅들 조심해, 나 안 만나게. 뭐 하는 거야, 이거? <laughs> 맛있게 먹으러 가자. 어? 날려! 아, 까비. 이거는 뒤로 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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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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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때? 맛있어? 아, 이거, 이거. 그렇지. 아이고, 영웅 또 잡혔네, 촉감한테. <laughs>
Get me out of now. To where we started out. Get me out of now.